안녕하세요. 노인복지이야기 채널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막막해하시는 요양등급 신청 방법을 3분 안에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양등급, 왜 중요한가요? 요양등급은 부모님이 방문요양, 방문목욕, 복지용구, 요양원 이용을 할 수 있는 기본 조건입니다. 등급이 있어야 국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1. 신청은 누가 하나요? 요양등급 신청은 본인, 배우자, 자녀, 보호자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나 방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이 어떤 절차로 진행되나요? 신청을 하면 공단 직원이 직접 집으로 방문해서 어르신 상태를 확인합니다. 걷기, 식사, 화장실, 기억력, 일상생활 가능 여부 이런 부분을 종합해서 등급을 판정합니다. 3. 결과는 언제 나오나요? 보통 신청 후 30일 이내에 요양등급 결과가 나옵니다. 등급이 나오면 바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마무리. 요양등급 신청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중요한 건 미루지 않는 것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요양등급, 요양원 선택, 부모님 돌봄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